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우잉의 영우.
아나입니다.
저희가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크고 가벼운 안경 휴즈입니다.
좀 잘생겨지셨네요.
아, 그래요? 얼굴에 변화를 줘봤어요. 알아보실 분들은 보시겠지만 아니, 성형은 아니에요.
성형이다, 거의 성형 수준. 이것도 잘랐잖아. 상투도
완전 좀 스타일 좀 바꿔봤어요. 밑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전에 제가 난지 지금의 제가 난지.
권태기가 사라지는 기분이야.
아, 그래?
새로운 사람이랑 연애. <laughs> 카톡 사진 바꿨잖아. 다른 남자랑 카톡을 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다른 남자를 카톡에 하고 싶으셨나봐요.
그러니까 근데 못하니까.
우라질이네? 다시 이어가서 이 안경에 대한 리뷰. 작년에 와디즈에서 3번의 크라우드 펀딩을 거쳐서 토탈 1억 6천만 원 정도 팔렸던 안경인데요. 크라우디라는 새로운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내에서 오픈을 하게 돼서 업체 쪽에서 저희한테 이 안경 2개 샘플을 보내줬고, 제품명이 휴즈거든요. 얼굴이 큰 사람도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다 그래서 휴즈인데, 실제로 보시면은 알이 다른 안경보다 약간 더 커요. 다리도 좀 더 넓게 벌어져 있어서 크고 착용감이 약간 편합니다.
이게 진짜 돋보인다. 여기에 이렇게 고개를 숙여보세요. 고개를 숙여보시라고요. 틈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근데 영우가 원래 레이밴 선글라스를 자주 끼고 다니는데 항상 여기서 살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거 여기 눌려가지고 자국이 남아가지고 벗고 나면은 좀 안습.
네. 여자분들 중에 화장하시고 이러는데 여름에 이 안경이 딱 달라붙고 막 땀나고 이러면 이렇게 라인이 생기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전혀 붙지 않습니다. 이 뒤에 귀 쪽만 붙고 앞에 요 코 밑에만 딱 붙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좀 가볍게 붙어. 저는 원래 안경잡이거든요. 집에서도 렌즈를 자주 끼는데 그 이유가 코 여기에 압박이 되고 귀 쪽도 계속 끼고 있으면은 무거워가지고 두통이 와요. 계속. 그래서 저는 안경을 오래 못 쓰거든요.
렌즈가 작으면은 바깥으로 선글라스 끼고 이럴 때 빛들이 들어오거든요. 저는 그게 싫은데 알이 커서 딱 잡아주니까 외부 시야 바깥에 이런 부분들이 좀 적은 것 같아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12g이래요, 이게. 안경테만 가벼운 편인 것 같고 그냥 안경 디자인이 예쁘게 생겼어요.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안경테 모양? 특징이라면은 이게 약간 이렇게 유선형으로 구부러져 있는 거.
안경이 알이 크면은 좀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대잖아요. 제 큰 얼굴을 <laughs> 좀 잘 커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니까 이 안경을 쓰셔서 편하신 분들은 계속 펀딩 때마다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충성도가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펀딩을 네 번째 이렇게 시리즈로 계속 지속적으로 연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팬덤이 있고 인증이 됐으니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열 수 있는 거잖아요. 확실히 다른 제품보다 좀 검증은 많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1.5 버전으로 나왔거든요, 휴즈. 근데 뭐가 다르냐면 다리가 원래 한 138mm에서 140mm 정도 되는데 얘는 지금 148mm래요, 이 다리 길이가. 근데 얼굴이 좀 더 큰 분들은 158mm로 바꿔서 낄 수 있는 키트를 추가적으로 구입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10mm가 1cm야? 그래봐요.
얼굴이 크신 분들은 불편하시긴 하시겠다.
그러니까 확실히 그런 분들한테는 좀 좋을 것 같고, 펀딩 페이지 안에 보시면 이미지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처음 바꿔보시는 분들도 쉽게 이 안경 테를 바꿔볼 수가 있대요.
블루라이트를 차단해주는 무도수 렌즈가 있는 키트도 있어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이나 테레비 굉장히 오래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블루라이트라고 그 화면에서 나오는 안 좋은 전파를 차단해주는 렌즈를 끼는 거거든요. 그러면 눈 알이 좀 덜 건조하고 화면을 오래 봐도 눈이 좀 덜 피로하대요. 영상 작업 뭐 또는 디자인 작업 이런 거 오래 하시는 분들은 눈 보호를 위해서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 버전 약간 변화된 게 선글라스 기능을 할 수 있는 녀석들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골드 블랙 컬러니까 오빠는 골드를 껴보고 washed black이야. 그래서 약간 이 위에 군데군데 약간 그 워싱 처리된 회색빛이 약간 가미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이거를 한번 꼈다 빼봤는데 굉장히 끼고 빼는 게 쉬워요. 안경에 딱 놓고 탁 해서 걸어주면 그럼 이렇게 다 걸린 거예요. 완전 편하게. 흔들어도 빠지지 않습니다. 전혀. 알이 되게 고정력이 좀 짱짱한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끼면 이런 선글라스 느낌이 드는 겁니다. 안경 끼시는 분들은 선글라스 하려면은 선글라스용 렌즈를 다시 맞춰야 되잖아요. 안경이랑 선글라스가 딱 이렇게 구분돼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 내가 맨날 끼는 안경에다가 이 필터를 딱 갖다 끼는 거니까 이렇게. 그러면 운전하거나 이럴 때도 요것만 그냥 이렇게 딱 꼈다 뺐다 하면 되니까.
이걸 끼니까 무게감이 더 들긴 들어요. 안경으로 쓰는 게 훨씬 가볍고 저는 겸사겸사해서 쓰실 때는 뭐 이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요게 이렇게 탄력적이어서 굉장히 쉽게 끼고 뺄 수 있습니다.
약간 레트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골드 컬러 좋아하실 것 같고 무난하게 끼시는 거 그냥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랙. 근데 이거 말고도 6가지 컬러가 더 있어요. 버건디 색깔도 있고 오크, 마호가니 뭐 이런 것도 있고 안경으로 1억 6천 팔았다는 거 자체가 저는 신기하기도 하고 잠잘 때 빼고 계속 끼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 하루 종일.
그래서 나는 좀 안경 같은 거 비싼 거 쓰더라도 전혀 아깝지가 않은 게 안경이나 뭐 침대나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건 매일 쓰고 항상 쓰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돈을 투자를 하더라도 충분히 그만한 효용이 있다고 생각을 해. 얼리버드로 구매하면 79,000원이거든요.
중간대 가격인 것 같아요. 대중적으로 나와 있는 안경이랑 비교했을 때 뭐 퀄리티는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착용감 같은 거.
다리가 긴 패키지로 구매를 하시면은 추가로 이제 49,000원이 들고요. 업경 또 마찬가지로 49,000원. 아예 안경이랑 블루라이트 렌즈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는 119,000원이에요. 짜이츠라고 그 엄청 카메라 렌즈로도 좀 유명한 데인데 거기서 직접 제작을 하는 렌즈라고 하니까 좀 더 확실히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도수 넣어서 쓰실 분들은 안경원 가서 교체하시면 됩니다. 자기 도수로.
이상으로 얼굴 큰 사람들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안경 휴즈 1.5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좀 신박하고 참신한 크라우드펀딩 제품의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나우잉 채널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